윌셔에 위치한 한국문화원 이 층 전시관에는 새로운 작품 전시를 준비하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이번에 열리는 전시회는 만화, Korean Story and Paintings라는 주제로 한국 작가들의 만화 원작과 원화들이 선보입니다.
요즘 그 한류로 대표되는 한국의 대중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사실 한국 만화를 통해서 한국의 어떤 문화적인 특성, 한국의 여러 가지 고유한 현재의 문화를 볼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한국 만화가 훌륭한 원작으로서의 스토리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그 원작 스토리로서 활용될 수 있는 가능성을 좀 더 높이고자 하는 의도가 두 번째입니다. 어, 세 번째로는 그 이런 만화 자체의 판매를 통해서 조금 더 그 한국 만화 작품들의 가치를 높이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 만화 전시회에는 이두호, 이희재 등 만화계 원로 작가들을 비롯해 카툰과 웹툰 작가들의 독특한 작품들이 선보입니다. 특히 영화 프리스트의 원작자인 형민우의 작품을 포함해 떼수건을 이용한 작품과 직접 미니어처로 제작된 의류 만화 등 관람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을 작품들도 공개됩니다. 지난 이천구 년을 기준으로 한국의 만화산업 수출액은 사백이십만여 달러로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이에 반해 수입 규모는 계속 줄고 있어서 한국 만화 작품의 세계 경쟁력이 높아지고 있음을 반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주와 유럽으로의 수출 규모가 가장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제 만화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해서 스마트폰으로 그 만화를 아이패드나 뭐 갤럭시 탭 같은 이제 그런 스마트폰으로 저희가 이제 볼 수 있게 만화 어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했어요. 국문하고 영문 둘 다 다 되어 있어서 사실 이게 미국에, 미국에서도 그러니까 다운받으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예, 내년도에는 좀 더 규모를 확대를 해서 예, 전시회도 하고 저희가 스토리를 어, 어, 쇼케이스 할 수 있는 그런 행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내일부터 오는 이십삼 일까지 열리며 내일 저녁에는 개막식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또한 이번 전시회의 작품 가운데 일부는 서울에서 온라인 경매를 통해 판매될 예정입니다. 엘에이 에이틴 홍재식입니다.